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네. <clears throat> 아, 반갑습니다. 이제 좀 울리는 거 없어졌나요, 여러분들? <coughs> 울리는 거 좀 없어졌습니까, 여러분들? 좀 어떤 거 같아요, 형님들? 약간 조금 울려? 그래? 조금 더 붙여야겠네. 뭐 전, 전에 완, 아니 그 어제 완전 애들이 싹 다 더 붙였는데 더 붙여야겠다. 그러면 여러분들. 네. 좀, 아, 집이 이게 방이 너무 커가지고 계속 붙여도 붙여도 이게 조금씩 조금씩 울리나 보네, 여러분들. 예. 아, 일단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 예. 어제 섰다 재밌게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예. 일단 뭐 지금 방송한 지 지금 이틀밖에 안 됐는데, 방송, 예.
안 울리지요? 완전 괜찮지요.
방송 복귀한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이틀 동안 방송을 <laughs> 너무 오래 했어요, 여러분들. 하다 보니까 어, 아, 방송을 너무 오래 했다. 음. 근데 뭐 보통은 뭐 이런 식으로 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어제 상호한테 미안하면서 굉장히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카톡으로도 아, 상호야 진짜 미안하면서 고맙다라고 <laughs> 이렇게 했는데, 혹시라도 상호가 저를 필요한 때가 있으면 언제든지, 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예, 전 그렇게까지 못할 줄 몰랐어요. 예, 진심으로. 아휴, 전 진짜 그렇게까지 못할 줄 몰랐습니다. 진심. 아, 정말 사람, 사람 새끼가 아니다. 진짜로. 예. <laughs> 아니, 진짜. 아, 난 진짜 이게 사람이 아니다. 어. 근데 상호 때문에 어제 진짜 재밌, 재밌게 잘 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재밌게 잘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어, 제가 조금 약간 드릴 말씀이 있어가지고, 어, 방송을 좀 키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반갑지요. 네, 에드벌룬 다 털어내지요.
예체능 얘기하니까 이제, 음, 고맙습니다.
어제 너무 재밌었지요.
예체능을 이제 제가 그 복귀 날에 잠깐 이렇게 얘기를 나눴었는데, 이제 좀 약간 주위에서 좀 반응들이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생각을 해봤는데 좀 구체적으로 좀 해서 아마 봄에 한 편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프리카 쪽이랑 좀 얘기해가지고, 어, 좀 해서 좀 해, 해가지고 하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음. 남자랑 여자랑 이제 팀을 한 개 섞어가지고 그 반응이 좋으면은 어 이제 좀 약간 분기별로 이제 계속 잡, 잡아가지고 하는 거고, 어 그렇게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건 어 <clears throat> 제가 또 생각하고 있는 게 어, 하, 어제 이제 방송 끝나고도 좀 얘기를 좀 많이 나눠봤는데, 이게 마크, 마크란 게 제가 알기로는 이 서버 종료가 사월인가? 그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나요, 여러분들? 예.
음, 채팅창 그런 식으로 하다가 여러분들, 예, 갑자기 저 그렇게 되면 다 블랙 당하십니다. 하지 마세요.
씨름도 해주시면 좋겠지요.
예. 아, 유월입니까 여러분들? 뭐 정해진 건 없지만 뭐 여튼 어쨌든 간에 이제 마크 뭐 스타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지금 마크가 지금 굉장히 어 인기가 엄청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시청자들도 엄청 좋아하고 이러는데 모든 게임은 한 게임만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좀 물리는 타이밍이 있어요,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다 막 그렇게 됐을 때는 또 다른 게임을 또 이렇게 또 해야 되잖아. 그래서 그때 뭐 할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아, 무드컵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굉장히 좀 시선이 안 좋죠, 여러분들. 예, 진짜 무드컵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안 좋은데, 음, 좀 진지하게 좀 한, 한번 좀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제 그런 악성들에 대해서 그 아예 건덕지도 안 주게끔 뭐 티어 조정위원회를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뭐 사, 할 생각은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생각만 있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들. 예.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뭐 욕만 먹는다 뭐다 뭐다 이렇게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그때랑 지금이랑은 완전히 좀 달라, 아프리카가. 여러분들 예전에는 뭐 시청자 수 뭐 그냥 하루하루 맨날 비교하고 그 다음에 뭐 뭐가 어떻다 뭐가 어떻다 막 하면서 스트레스였다면, 요즘에는 진짜 뭐 그런 비교 이렇게 하면 그냥 네 인생 비교나 잘해라 라고 나올 정도로 어 아프리카가 좀 약간
무드컵 드래프트제였는데 건덕지 없어서 욕했냐? 그냥 욕한거지.
뭐라든 항상 응원한다.
많이 유해졌어요, 여러분들. 똑같다라고 하는데 진짜 아니에요. 안 똑같아요, 여러분들. 정말 안 똑같아. 어, 뭐야?
오.
아이고, 무쿵이 형님 오천구백십칠 개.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무쿵이 형님 오천구백십칠 개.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고마. 브금 너무 크면 말해줘, 형들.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아, 무쿵이 형님 오천구백십칠 개. 살짝 커? 어, 좀 줄일게. 이 정도면 어때? 아니, 일단, 아니, 뭐, 유도는 절대 아닌데, 무쿵이 형님 열혈 이제 되지 않으셨어? 잠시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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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열혈 되지 않으셨어? 아! 아니, 이십팔 등이시네. 어, 야, 이십팔 등이시네. 여튼 일단 여러분들 내 방에서 요즘 큰손 형님들이 많이 나오셨어. 어, 굉장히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여러분들. 어, 참 신기하네요, 여러분들. 예전에는 내 방에 그냥 장군이랑 그냥 삼특이밖에 없었는데. 어. <laughs> <laughs> 아니, 예전에는, 예전에는 그냥 장군이랑 삼특이밖에 없었는데, 어. 야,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 방에 큰 손형님들이 많아졌네. 어, 장군이 어서 와라. 어. 아, 봉준, 영루, 결국 형님 또 백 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일단 뭐 그렇게 됐고요. 아이고, 아트 형님 또 백오십구 개 고맙습니다. 그래서 뭐 여튼 어, 이번 연도에 좀 약간 게임들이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신작 게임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 뭐 예를 들면은 이제 뭐 카카오 쪽에서 이제 그 로보트 뭐 변신하면서 뭐 그 게임 나와요. 모바일 게임은 아닌데. 아이고, 또 땀 형님 또 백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우리 또 크로우 형님 또 오백 개 고맙습니다. 그리고 디아포도 나오고 그러는데, 일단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제 주된 베이스는 보라긴 하지만 제가 좀 하나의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전 모든 게임을 잘 못해요, 실력적으로는.
디플 있나요?
하지만 모든 게임들을 어, 여러분들과 같이 재밌게 잘할 자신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모든 게임들을 다 같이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티엘이 나오면 티엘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뭐 모바일 게임 재밌는 거 나오면 이제 모바일 게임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디아블로 포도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어, 그래서 이제 디아블로 포도 나오면 이제 디아블로 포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싹 다 이제 할 거예요, 여러분들. 예, 알에스도 이제 곧 있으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알에스도 하고. 종겜비냐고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보라 종겜비입니다. 예. 보종비, 보종비, 보종비라고 해주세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야무지게 좀, 어, 이번 연도 좀 할 테니까, 그냥 나는 이제 그런 거야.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나 이제 삼월에는 또 더블유비씨 중계하잖아. 어, 그런 이제, 예, 이제 놀면 뭐하니처럼 이제 그냥 내 자체가 이제 컨텐츠가 돼서 이제 다 하는 그런 느낌으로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예, 개 잡비죠. 자, 개 잡비, 여러분들. 예. <laughs> 개 잡비 중에 이런 잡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네, 일단 무쿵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갈 거고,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방송, 어, 장기 후방 때 롤을 이제 엄청 진짜 중독자처럼 이제 굉장히 많이 했는데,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좀 흥미가 좀 많이 잃어서 삼 일째 지금 솔랭을 한 판도 안 돌렸어요. 어, 롤 생각도 안 날 뿐더러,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나중에 또 롤 또, 어, 많이 괜찮아지고 이러면은 또 롤로 또 해서 또 야무지게 또 뭐 하나 컨텐츠 한번 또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턱은 왜 무창이 났냐고요? 아니, 이거 턱에 그 뭐지? 요즘 그 레이저 시술을 안 받아가지고, 어, 그렇게 됐네. 턱이 곰팡이 아닙니다. 예. <clears throat> 아, 그리고 그 뭐야, 이제 여러분들께서 뭐 나중에 되면은 뭐, 뭐 해달라, 뭐 해달라 이렇게 많은데, 어,
봉짱 보고 싶었지요. 마크에서 좋지요. 대장놀이 기대하지요.
하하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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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힌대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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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힌대게.
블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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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힌대게. 아, 묻힌대게. 아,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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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오늘 이 등이니까, 이 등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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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봉준아, 안양이가 평창동에서 택시 탈까봐 벌벌 떨더라.
아, 와, 묻힌대게, 묻힌대게. 음. 아, 천자녀잖아, 천자녀. 음. <laughs> 어, 나 살다 살다. 음. <clears throat> 잠시만. 아, 백 개 하나만 싸봐 봐봐, 형님들. 잠시만. 아, 백 개 한 번만 싸보세요. 백 개 한 번만 싸줄 사람 있어? 내가 선물 하나 줄게. 기다려봐.
싫어 싫어.
어, 이거. 어, 있네.
오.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이거 뭐 바뀌었네. 아니, 뭐 바뀌었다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니, 이게 선물을 하는데 무슨 선물할 게 왜 이렇게 많냐? 뭐 티켓, 이모티콘 뭐 다 있네. 이거 뭐냐 이거? 어, 형님은 이거를 가지고 있어서 선물을 할 수가 없대요. 신기하네. 아, 음. 아, 고맙습니다. 예. 아, 일단 여러분들 저기 그 뭐야, 아, 나 킥표 백사십팔 개 있어. 어. <laughs> 팝이라 가지고 어, 킥표가 좀 많네요.
나도 줘.
예.
아.
아, 그리고 이제 좀 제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게, 음. 아, 이 평창동에 이게 지금 배달 음식 되는데 이게 지금, 아, 하나씩 하나씩 다 시켜 먹어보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데가 한 군데가 없네.
늦었네. 마크 스며들었쥬.
아이구야. 아, 소울풀 형님 오천구백십칠 개 뭐야?
와.
손.
아, 나 진짜. 예? 마크 재밌다고요? 아니, 형은, 형님은 그냥 개심 물소 새끼인데 갑자기 이제 마크가 재밌어요?
소울풀씨 아이짱 열혈 들었지요.
예? 마, 예?
ยาคิงบงตุนอิชิโยโอ
룰렛 오지게 돌렸지요.
와, 진짜 무슨, 진짜 물소다. 진짜 물소야, 진짜.
물소울프.
아니, 아니, 어, 진짜 물소네. 진짜 물소야. 와, 대박이네, 대박이야. 와, 나 진짜.
룰렛으로 하루만에 들었지요.
룰렛 하루 만에 들었어? 와, 나 진짜. 아이고, 한담 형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아니, 그래도 이제 내 방, 어, 뭐야.
주비도핀인가 왜 이렇게 룰렛 있는 방이면 눈가리가 볼까?
아이구야, 뭐야.
땅우리씨 왜이래 웃기냐 본주가 이제 한 시간 남았다 다 보고 올갱.
아, 아, 형님, 만 오십구 개.
룰렛마스터시다.
아, 형님. 아이구야, 만 오십구 개. 아니, 형님, 저기 그 뭐야, 제 거 다시 보기 그 다 보신다고 지금 뭐 시간이 밀려있다면서요, 형님.
재밌으면 보는 거지 물소도 웃겨야 본다.
예. 아이구야, 형님 또 오천구백십칠 개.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아, 소울플 형님, 아이, 고맙습니다. 아, 형님, 저기 그 뭐야, <laughs> 그 다시 보기 그 제가 민지가 다 잘라놨잖아요, 형님. 좀 스킵하면서 보세요. 그거 다 보신다면서요, 형님. 예. 아니, 형님, 그리고 저기 그 뭐야, 이런 말씀 좀 드리고 하는데, 한남이 형님 오늘 생방송에 좀 있으셔야 됩니다. 예, 뭐 뭐 뭐 압박 드리는 건 아니고요. 예, 형님 꼭 있으셔야 됩니다. 예, 오늘 열 시에 회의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형님 그때 꼭 있으셔야 돼요, 형님. 예, 그 바, 보고 오세요. 예, 일단. 예. 아.
혹시 돼지김치찌개랑 우삼겹 된장찌개 드셨는지요?
어, 아니요, 사장님. 제가 먹은 게 아니라 애들이 먹은 것 같은데요. 예. 아, 일단 소울풀 형님, 아, 또 오천구백십칠 개 두 개, 두 번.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 아니, <laughs> 요즘 내 다시 보기 이제 보시면서 이제 그 하루를 지내시는 분들이 많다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아, 진짜 고맙습니다. 예. 아니, 한식 형님, 야, 맛있, 맛있, 맛있더냐? 애들아?
물알짱 코짱은 이미 현실세계 콘서트에서 노래 부르고 있지요.
맛있더냐? 잠시만. 아, 아, 진짜? 오. 어, 그래? 아니, 한식 형님, 제가 한번 조만간 형님 그 시켜야겠네요, 형님. 야무지게. 음, 여기, 여기 저기 그게 없어가지고, 어.
반찬이 사찬이 조금 아쉽다. 사찬이 뭐야? 사찬이 뭐야? 어. 아, 그리고 그 이번 주에 이제 그 집들이 이제 하려고 지금 그 섭외 전화 돌리고 있는데, 일단은 뭐 섭외 돼가지고 뭐 일요일이나 토요일쯤에 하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그렇게 그때 딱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아. 아, 근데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어, 별풍선. 아니, 큰손 형님들이 이렇게 많이 쏴주시네. 어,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음. <clears throat> 어, 이번 주? 아, 근데 이번 주 재밌게 봐주셔서 고마워요, 여러분들. 뭐, 며칠 안 남았는데. 그리고 저는 이제 십이월 사, 아, 이월 삼일 날 또 그 철감봉 촬영하러 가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철감봉 촬영, 촬영하러 가야 돼서, 어, 그, 그 점 알아주시고. 그리고 그 철감봉 여러분들 일본 편 오늘 올라왔대요, 여러분들. 근데 그거는 보세요, 꼭, 여러분들. 예. 그거는 진짜 꼭 보세요, 여러분들. 어, 존나 재밌으니까. 음. 아니, 근데 그건 진짜 보세요, 여러분들. 그거 존나 재밌어요, 그거. 어. 아, 음. <laughs> 아니, 어, 아, 가서 진짜 보세요, 여러분들. 재밌어요, 여러분들.
근데 진짜 건축 합숙 방송 하는 거야?
음. 일단 뭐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지금 요즘에는 쪽지가 잘 안 옵니다. 예, 마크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어, 이제 마크 해달라는 쪽지가 안 오더라고요.
누가 내 찾노?
하지만 마크 말, 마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디 들어가줘라, 어디 들어가줘라, 그 다음에 누구랑 해라, 누구랑 해라, 이제 훈수층들이 이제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여러분들. 예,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이제 뭐, 뭐 지어달라, 뭐 지어달라, 뭐 이러면서, 그 다음에 뭐 펀딩했을 때 뭐 애들 좀 챙겨줘라, 뭐 이런 애들도 있고, 어. 아, 그래서 이제 좀 약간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전 이제 묻힌 피티에스디가 와가지고 좀 빡치려고 하기 직전이긴 해요, 여러분들. 예. 근데 뭐 이런 거는 뭐 솔직히 말해서 쪽지 보지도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별로 이렇게 신경을 안 쓰긴 하는데, 이게 만약에 이제 좀 약간 내 본방에서 와가지고 이제 뭐 해, 뭐 해라, 뭐 해라, 뭐 챙겨라, 뭐 챙겨라 이렇게 되면 좀 바로 떠납니다. 예. 저는 뭐 이건 진짜 협박하는 게 아닙니다. 예, 전 진짜 바로 떠나요. 예, 진심으로. 뭔 말인지 알죠? 예. 왜냐면 <clears throat> 묻힌데는 나한테 있어서 십 년 동안 방송하면서 최고의 컨텐츠고 최고의, 어, 그거였는데, 제가 마지막쯤에는 솔직히 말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어요. 낙수 문제 때문에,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낙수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하고 싶지 않았어요. 않아요, 여러분들. 예. 다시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어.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그럼 일부러 더하지 멍청하네.
그럼 일부러 더하지 멍청하네? 그럼 일부러 하는 새끼들을 그럼 블랙 넣으면 되잖아. 어, 뭐가 문제야? 아, 일단은 어, 오늘 이제 또 어, 마크 서버를 들어가서 오늘은 이제 무파두부 인턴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들. 예, 무파두부 인턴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아, 잠시만요. 아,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인턴 맞아요? 라고 하시는데, 아, 저 인턴 맞습니다. 예, 저 인턴이기 때문에 또 저도 또 들어가기 전에 또 인턴의 마음을 또 새로 잡으면서, 예, 잠깐만요. 나는 인턴이다. 나는 인턴이다. 나는 인턴이다. 나는 인턴이다. 나는 인턴이다. 나는 인턴이다. 인턴이다. 나는 인턴이다.
인턴은 맞는 거죠? 키읔 키읔 키읔.
아, 인턴 맞습니다. 예, 인턴 맞. 아, 오백 개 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는 인턴이다.
과몽이한테 본죽이 스킨 받았나? 엠씨케이는 언제의 봉준아?
마 그나저나 니 코짱이랑 진짜 결혼하나. 지금만 인턴 현실회장 그 이상.
나는 천용 인턴이다. 인턴 표정이 이상합니다. 너 누구 죽이러 가냐 부금이 살벌하다. 수양대군 납시오.
벌써 화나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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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무양대군 납시요. 인턴이 눈빛이 와 그렇노. 인턴 표정이 무슨 살인 청구받은 표정이네. 무파두부 내위로 집합. 진짜 돼지 새끼가 따로 없네.
무제트 인턴. 뱀눈의 광인.
무슨 인턴이 밤 열 시에 출근하냐 키읔 키읔.
무파두부는 인턴이 제일 높은 직급 아니었노.
그래도 다나냥 이만희 가오 좀 살려줘라 사장인데.
내 중국 호구 전자녀 써줘서 고마워 민지양.
인턴은 스바 들어가자마자 사장화 피피티가 온나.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들 <laughs>
사다리 둘 다 도전해야 하는데 한 명 안 한 거 알제 키읔키읔.
이거 스킨을 받았어요, 여러분들. 어, 스킨을 받아가지고 이거 뭐 다 업데이트 이렇게 하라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예, 잠시만요. <laughs> 진짜 싸발. 하...
기대된다잉.
야 김봉준 이티요오.
무교환.
아니, 이거 만들어주는 팬이 있던데? 뭐 다 만들어준다던데? 스킨 필요한 거 있으면 다 만들어준다던데?
무파부대로 가자 군대 키읔키읔.
일단 오늘은 인턴이기 때문에
그 가몽이가 만들었던 스킨 어디 갔냐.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드래곤 만들어줬대연.